네, 안녕하세요. 긍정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목이버섯 배지를 입상을 했습니다. 후! 이건 배지가 아니라 사실 메주예요. 예, 된장 메주고 농담입니다. 메주 아니고 요거는 목이버섯 배지라고 하는 건데, 이제 여기서 목이버섯이 이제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또 목이버섯 배지를 또 실어 나르고 달고 하는 작업에 한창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일하려니까 솔직히 조금 힘든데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고요. 이렇게 힘이 넘쳐나서 그냥 넘쳐나요. 사실 안 힘듭니다. 자, 이제 한번 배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예! 자, 이제 여기 보면 목이버섯 이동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보이시나요? 건강한 목이버섯, 가족의 정성으로 키운 믿을 수 있는 목이버섯. 그럼 저희는 이제 가족의 정성을 뭐냐, 이제 저희는 가족 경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어머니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laughs>
망치를 좀 주시죠.
자, 이제 목이버섯 여기 이동이고 목이버섯 배지를 여기서 또 작업을 하고 있어요. 한번 가보실게요. 빰빰빰빰빰 빰빰빰. 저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 작년에 저랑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왔던 그 베트남 형들이 있어요. 베트남에 갔다가 지금 다시 올해도 한국 와서 다시 만났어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 엄청 반가워가지고 서로 막 풀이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저 선물로 오징어도 받았어요. 베트남산 오징어. 완전 부럽죠? 예, 가보겠습니다. 한번 인사해주세요. 신짜오 해주세요. 신짜오! 이렇게 보이면 저희 유튜브에서도 엄청 많이 나왔죠. 유튜브에서 많이 나왔는데 같이 작년에 뭐 했죠? 뭐 했냐면 삽질 하고 풀약 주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다시 만나니까 너무 부러워요. 진짜 엄청 일 진짜 너무 가족처럼 잘해줘. 이게 가족 경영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면 저희 어머니는 또 이렇게 열심히 배지를 달고 계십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배지나 달아줘.
예, 배지나 달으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배지나 달아야 되고요. 이제 영상을 여기까지 찍고 이제 배지를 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지금 갈변, 여기 색깔 좀 틀리죠? 갈변이 한번 끝난 거예요. 이제 명배양이라고 이제 빛을 받으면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데, 요거는 1차적으로 지금 2주 전에 미리 받아놨던 배지고, 여기 보이시면 검정검정하게 올라왔죠? 이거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제 수확하려고 이만큼씩 올라올 거예요. 저는 코딱지라고 하거든요. 코딱지만큼 버섯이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배지를 열심히 걸고 있어요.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일일이 하나씩 수작업이에요, 수작업. 수작업. 근데 진짜 이렇게 걸어서 자식 같은 마음으로 보살펴야 돼요. 어이구, 우리 애기야, 이렇게 잘 컸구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예. 아직 애가 없어요, 저는. 아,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기가 싫어요. 배고파요. 오늘 아침밥 못 먹어가지고. 아, 배가 고픕니다. 농민들, 여러분들 일하실 때 항상 아침밥 챙겨 드세요. 저희 어머니가 밥을 안 해주세요.
야, 그래서 그런 거짓말하라고.
예? 밥 안 해주셨잖아요, 오늘 아침에.
아니, 아침에 같이 먹자 그러니까
라면 끓여 드시라고, 먹으라고 했잖아요.
아침 새벽에 나오는데 그럼 어떡해.
봐봐요. 라면 먹으래요.
아니,
저 매일 어제도 라면 먹었고 엊그저께도 라면 먹고 엊그저께도 라면 먹었는데 매일 라면 먹어.
굴볶음도 해놨잖아.
전 라면이 주식입니다. 목이버섯 라면 기가 막혀요. 짱 맛있습니다. 이래볼게요. 룰룰룰룰룰룰 룰루. 아, 당연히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지금 또 이렇게 배지가 이제 걸린다는 거는 또 이렇게 수확을 해가지고 또 이제 돈도 벌 수 있다는 거니까요. 엄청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 배지 좋은 거예요?
아, 이제 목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 배지에 있는 성분하고 물을 빨아먹고 자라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성분이 좋아야 돼요. 예를 들어 중국산 버섯 있죠? 농약 검출됐잖아요. 막 카벤다짐 이런 거. 그거 검출됐던 게 이 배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배지 자체 성분이 뭐 농약을 썼던 거나 그런 거라면 이 자체에서 농약을 빨아먹었기 때문에 버섯에서 나와요. 근데 저는 이제 100% 국내산 종균, 국내산 참나무 톱밥, 그 다음 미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국산하고 차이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후!
얼굴이 그렇게 생겼나요?
제 얼굴이 그렇게 생긴 거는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렇게 생기려고 생긴 건 아닌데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배지 이렇게 하고 버섯이 나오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지금 배지에 따라서 좀 다른데 얘는 한 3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검정 색깔 눈이 안 폈어요. 아까 제가 말씀해드렸죠. 이거 일로 와보세요. 이게 지금 보면 얘는 검정 색깔 있죠? 얘 보세요. 없죠? 그럼 이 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이 상태가 나오면 이제 한 10일 정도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 날씨가 받쳐줘야 돼요. 지금처럼 날씨가 이렇게 선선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베트남 형들하고 또 일을 많이 이제 하고 있어요. 근데 형들은 지금 점심시간에 12시부터 1시 쉬어야 되거든요. 근데 사장은 쉰다? 안 쉰다. 밥도 빨리 먹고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형들 오면 금방 하면, 잘 하면 오늘 안에 다 끝날 것 같습니다. 후딱 한번 해보고 마무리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을 해야지. 완전 tension up. 예! 아, 드디어 이제 배지 입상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보실까요? 후! 여기 지금 보이시면 바닥부터 시작해서 엄청 깨끗한 거 보이세요? 이게 어떤 농산물이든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농산물이 안전성이 있는지 깨끗한지가 여기서 결정되는 거예요. 바닥 보면 진짜 제가 밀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 깨끗하게 닦고 지금 완전 진짜 깨끗하게 만들어 놨어요. 배지도 보면 이렇게 다 깨끗하게 걸렸습니다. 조만간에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또 공개를 할 거지만 이제 여기에 목이버섯이 엄청 달려서 수확해서 판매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이 버섯 뭐냐면 무농약 GAP 인증받은 긍정농부 차씨의 목이버섯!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많이 나르고 뭐 급하게 일을 한다고 하니까 좀 많이 지쳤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자, 그래서 오늘 일이 좀 일찍 끝났어요. 2시간 정도 일찍 끝나서, 혹시 이거 일본말인데 죄송한데 야리끼리라고 아십니까? 그래서 같이 일했던 형들 아까 제가 엄청 일찍 태워다 줬어요. 그래서 2시간 일찍 태워다 줘서 다들 와! 이러면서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또 어차피 볼 거니까, 전 항상 그래요. 이제 먼 나라에 와가지고 또 일을 하지만 진짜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힘든 일은 다 하잖아요. 사람들이 인력이라는 거를 뭐 바쁠 때만 쓰니까. 그래서 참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요. 작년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올해 뭐 농사 진 거 저 형들이 다 지어줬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긍정농부 영상 이렇게 또 즐거운 모습으로, 재밌는 모습으로 농사도 재밌구나 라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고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농부 올해도 목이버섯 화이팅! 예!